임원단 에바다 실장 김혜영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풍성한 청년의 일부 손정은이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풍청 새가족 섬김부 김희애 차장이라고 합니다.
풍성한 청년의 오부 김다연입니다.
복음을 너무 전하고 싶은데 그 노방전도를 하면서 모르는 사람한테 말을 걸기가 너무 무섭기도 하고 부끄러운 거예요. 전도하는 데서 그냥 왔다 갔다만 하다가 목사님께서 <laughs> 에바다 스킨케어 충성을 하는 건 어떠냐라고 권면을 해주셔가지고 충성을 하게 됐습니다.
항상 노방 전도를 하면서 담대하게 복음을 전하지 못했던 그런 제 모습들이 가득 있었는데 에바다 마사지를 통해서 뭔가 좀 담대하게 복음을 전할 수 있는 그런 훈련이 되겠다 싶어서 충성하게 됐고,
아래층에서 전도하는 입장으로서 에바다를 적극적으로 권면을 해줬어야 되는데, 사실 에바다를 저도 딱 한 번밖에 못 받아봤고 제가 직접 에바다를 한번 연습해 봄으로써 적극적으로 더 권면하고 싶어서 에바다를 들어갔어요.
어, 직분자 분들께서 권면을 해주셔서 순종하는 마음으로 충성하게 됐습니다.
그러니까 예약 들어온 회원들 확인을 하고 회원들을 잘 감당하고 잘 섬겨줬으면 좋겠다라는 마음으로 충성을 옵니다.
가장 먼저 제 영적 컨디션이 에바다 충성을 하는 데 있어서 좌우되더라고요. 어, 하기 전에 저희 에바다에서도 합심으로 기도하고 시작하기 때문에 그때 좀 더 마음을 쏟고 진실하게 기도하는 편이에요.
충성자들하고 대화를 하면 그 대화 내용은 외부에 노출을 하지 않거든요. 그래서 충성자들이랑 이제 당사자만 알고 있기 때문에 구체적으로 말씀을 드릴 수는 없고, 몇 주 전에 이런 일은 있었어요. 제가 아무래도 관리자 입장에서 이렇게 전체적인 부분을 보다 보니까 저희 충성자들 세 명이서 동시에 이제 마사지를 하고 이제 복음을 전할 때가 있었는데, 그때 세 명이서 똑같은 복음을 전할 때가 있었거든요. 근데 예수 피에 관련된 복음을 세 명이서 똑같이 전한 적이 있었는데 주님이 일하시는구나 라는 거를 너무 강력하게 느꼈어요.
에바다가 뜻이 이제 열려라라는 뜻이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항상 합심 기도할 때에도 여기 오시는 분들의 마음이 열려서 부에도 그리고 예배에도 정착할 수 있게 해달라고 기도를 하는데, 그래서 정말 그 기도 응답대로 많은 분들이 오셔서 마음이 열리셔서 복음을 듣고 가기도 하시고 부랑 예배에 나오기도 하는 그런 계기가 되더라고요. 그걸 보면서 아, 여기에 오시는 분들 한 명 한 명 그냥 오는 게 아니라 정말 주님께서 부르셨기에 이 자리에 왔고 또 주님께서 그들의 마음을 여시고 역사하시는구나를 경험할 수 있는 정말 주님께서 함께 하시는 이 공간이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정말 많은 어, 충성자들 지원받고 있습니다. 함께 해주시기 바래요.
어, 삶을 살아가면서 되게 힘든 순간이 찾아오고 가끔 좀 쉬고 싶을 때, 또 힐링하고 싶을 때, 그럴 때마다 에바다를 찾아와 주셔서 고민, 그동안 있었던 그 어려움들을 또 나누면서 해소하는 그런 시간이 됐으면 하는 마음에 많은 이제 지체들이 받으러 오셨으면 좋겠고 최대한 잘 해드리려고 어, 두피 마사지도 해드리고 있고요. 그리고 필요하면 또 블랙헤드 제거도 해드리거든요. 많은 지체들이 와서 또 이야기도 많이 하면서 좋은 시간 보냈으면 좋겠습니다.
토요일 같은 경우에는 노량진에 와서 마사지를 받고 어, 시간을 내기가 당사자 입장에서는 조금 힘드실 수도 있는데 저희가 그 시간을 아깝지 않을 만큼 복음을 전하고 또 속마음을 들어주기도 하고 주일날 만났을 때 반갑게 인사도 하거든요. <laughs> 너무 제한하지 마시고 치부를 노출하는 거 아닌가 하는 그런 염려하지 마시고 그냥 편안한 마음으로 오셨으면 좋겠어요. 저희는 언제나 열려 있습니다.
새롭게 리뉴얼된 에바다 스킨케어에서 마음도 열리고 피부도 <laughs> 열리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